세월의 지혜, 오늘은 75세 미국 영화감독 겸 프로듀서 겸 시나리오 작가인 마틴 스콜세이지의 사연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소위 성공이라는 이상적인 상태가 있다고 상상하죠. 투쟁하고 인정받고 마침내 도달합니다. 그런 다음에는 막이 내립니다. 성공은 순식간에 지나간다는 격언이 있어요. 하지만 그건 함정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당신을 더 이상의 실패와 거절로부터 영원히 안전할 거라고 믿도록 만들지 모르니까요. 그런 다음에 당신의 작품이 따뜻하게 환영받지 못하거나 혐오의 대상이 된다면 당신은 바닥으로 떨어진 느낌이 들 겁니다. 나는 성공에서 배운 것들보다 실패, 거부, 그리고 노골적인 반감에서 배운 것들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실패에서 배운 것들이 내가 성공에서도 배울 수 있도록 나를 준비시켜 주었지요. 몇 년 후 나는 영화를 찍기 위해 투자자를 알아보는 중이었습니다. 내가 만든 단편 영화 몇 편이 약간 주목을 받은 적이 있었고, 우리 제작자는 영화 예술에 헌신적이며 가끔 영화 제작에 쓰라고 수표를 쾌척하기도 했던 어떤 신사를 모시고 시사회를 마련했습니다. 우리는 상영실 밖에서 기다렸다가 그를 맞았습니다. 문이 열리고 그가 나왔습니다. 그는 말끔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런 옷차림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미소 짓고 있었는데 조짐이 좋아 보였습니다. 제작자는 그에게 나를 소개하고서 영화에 대한 감상을 물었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별로네요. 우리는 충격을 받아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계속 미소를 짓고 있었지요. 제작자가 투자 이야기를 꺼내자 그는 내게 몸을 바짝 붙이고 얼굴을 마주대면서 다시 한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 영화에서 재능이 한 가닥이라도 보였다면 내가 먼저 투자하겠다고 말했을 겁니다. 그러고는 그냥 떠나버렸습니다. 미소를 지으면서요. 제작자와 나는 충격을 받아서 서로 쳐다보고 있었지요. 그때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마 내 작품은 실제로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과 영화를 아는 사람들에게 매력이 없으니 이쯤에서 접어야 할 것 같구나 하고요. 그러나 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나는 웃기 시작했고 제작자도 따라 웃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결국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 것 말고는 달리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단지 어떤 잔인한 사람 하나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만둘 생각이 없었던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것을 계속하고 지켜내고 키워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나에게 영화는 단순히 직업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나의 소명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교황 프란치스코의 응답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미 정해진 운명을 타고난다는 말을 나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다가와 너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라고 말한다 해도 그게 우리를 멈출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소명 안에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기회와 영감이 있어요. 기회가 있으면 물론 실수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함께 뒤섞여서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인생이 혼합물이라는 것을 노인들은 잘 압니다. 실수를 감추는 것은 도움이 안 됩니다. 마틴이 말하듯이 여러분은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니까요. 내 인생은 이미 정해졌어 라고 말하는 것은 무의미한 변명이고 쓸모없는 관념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정신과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을 활용하세요. 여러분이 가장 소망하는 것을 식별하고 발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여정에서 활용하기 바랍니다. 인생의 성공은 영광이 아니라 인내에 있습니다. 때때로 많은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지요. 현명한 노인의 인내력은 매우 큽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여러분을 꿈으로 인도하는 지혜입니다.